자, 이번에는 sweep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 명령은 sweep이라는 단어는 뭐 쓸어 담다라는 정도의 뜻인데 프로그램상에서는 조금 번역하기 좀 까다로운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는 그냥 따로 뭐 번역을 달지 않고 sweep이라는 용어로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sweep 역시 2D 캔버스에서 그림을 그려서 작성합니다. Create Sketch를 클릭해 주시고요. 원하는 작성할 패널을 선택해 주십니다. 저는 front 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weep 명령에 대한 작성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여러 사람들이 쓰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따라갈 profile 하나를 작성해 주시고요. Stop Sketch를 한 다음에 다시 Create Sketch를 선택합니다. 그럼 이제 이 원의 딱 중심에 다시 작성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게 조금 까다로운 방법이기도 한데, 자, 요만큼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해서 이제 이 sweep 명령으로 이 profile과 따라갈 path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Parallels처럼, 야, 예쁘네요. 이렇게 막 각이 뒤틀리는 경우는 수정을 조금 따로 해 줘야 됩니다. 자, 너무 휘어져서 그런 모양이니까 약간 한 요 정도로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원의 지름을 줄이는 게 좋겠네요. 자, 더블 클릭해서 원의 지름을 수정하는 방법은 스케치에서 Dimension, Sketch Dimension, 치수를 나타내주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게 스케치 팔레트의 구속 조건의 기능도 함께 합니다. Sketch Dimension 선택해 주시고요. 클릭해 보면 56점 파이가 얼마가 되나요? 큽니다. 한 25, 절반 정도로 깎아보죠. 오케이. 자, Stop Sketch 다시 하시면 원래 모양대로가 나오는데 이 sweep에 지금 Parallels 이렇게 하면 그대로 모양이 나오죠.
자, sweep 명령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나중에 직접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하실 때 사용하시게 되겠지만은 이런 손잡이 같은 부분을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일단 오케이 해놓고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그리는 방법은 처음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 말고요. 이 방법 말고 좀 쉬운 방법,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좀 쉬운 방법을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Create Sketch <clears throat> 어디 갔어? 너무 많이 빼놨네요. Create Sketch 하시고요. 자, 원하는 패널을 클릭해서 선택해 줍니다. 2D 캔버스로 전환된 모습이고요. 여기서 profile 하나를 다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원을 작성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spline 명령으로 원하는 곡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Stop Sketch에서 보시면은 자, profile과 path가 작성은 되었는데, 자, sweep 명령 profile 그리고 path 선택해 주시면 따라가지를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자, 딱 보시면은 따라갈 수가 없는 형태죠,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따라갈 수 있는 형태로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file 따라갈 녀석 원 클릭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move 해서 이 녀석을 90도, 85도, 90도, 그 다음에 front. 자, 요런 형식으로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제 profile이 따라갈 수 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sweep 명령으로 자, profile 따라갈 profile 선택해 주시고요. Path 따라갈 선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모양대로 쉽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요. <clears throat> 자, orientation을 보시면은 perpendicular, 뭐 수직적인 뭐 이런 건데 선을 그대로, 자, 이 윗부분에 profile 윗, 이 우리가 그려놓은 profile의 모양이 선을 따라가면서 그대로 움직입니다. 선의 모양대로. 그런데 parallels로 바꿔보면요. Parallels가 평행이라는 뜻입니다. 이 profile이 평행 상태로 올라갑니다. 더 이상 좁아져서 형성이 안 되죠. 이런 경우는. 자, 이 부분 잘 활용해 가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은 저는 항상 중심원에서 그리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 profile이 아니 sweep 명령의 특징 중에 하나는 꼭 중심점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다시 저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을 지나지 않는 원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Stop Sketch 하시고, 자, 이 profile을 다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move 명령으로 회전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90도 그리고 다시 90도. Front 찍어서 한번 보면요. 이 정도면 괜찮겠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오케이 해서, 자, 중심점을 지나가지는 않았지만은 이 선을 지금 profile 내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Path가. 자, 여기서 sweep 명령으로 다시 profile 선택하시고 path 선택하시면은, 자, 이번에는 양쪽으로 들어가지죠. 이렇게. 자, 꼭 중심점을 통과하지 않아도 profile 속에만 있다면, path가 속에만 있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는 있지만 좀 정확한 치수를 위해서 설계는 사실 치수로 시작해서 치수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가운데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distance 거리 보면은 1이라고 나와 있죠. 이 1이 이 profile 끝까지 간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쪽도 뒤쪽도 0.5 절반만 와 있다. Profile 끝까지 와 있다. Path선 끝까지 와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여기까지 sweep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